지금 우리가 이제 내세우는 거는 올곧이라는 brand name을 가지고 올바르고 곧은 마음으로 집을 짓자. 소비자들이 먼저 찾는 그런 곳을 만들자. 그게 우리의 경영 목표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무집 협동조합 목수팀장 이동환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목수 일 한 지는 한 20년쯤 됐습니다. 예. 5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6년부터 합류해서 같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개인 목수로 일을 할 수 있는 곳은 좀 한계가 있어서 이제 같이 뜻을 모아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집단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런 갈증을 협동조합에 와서 갈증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예, 처음부터 목수일은 경량목구조부터 시작했습니다. 직업 전문학교를 졸업하고 통나무 주택회사에 취업을 해서 통나무 주택을 지면서 느낀 아쉬운 점이 단열 문제였습니다. 단열 문제를 해결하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경량목조주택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때부터 경량목조주택에 꾸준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쉽게 접근해서 놀이터처럼 즐겁게 시작을 했는데 경력이 늘어나면서 책임감과 부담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건축주님들한테 건강한 집을 지어드려야 되는지 매일매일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말도 쉽지가 않네요. <laughs> 건축주님들이 어쨌든 입주를 하시고 행복하게 사시면서 누군가에게 저희들을 소개시켜줬을 때 그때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건축주님들은 다들 좋으신 분이시죠. 아무것도 없던 땅에 기초가 세워지고 골조가 세워지고 완공이 돼서 건축주님들이 웃으면서 집으로 입주하실 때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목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일을 하면서 몇 번 다쳤습니다. 크게 한 두 번 다쳤는데 그래도 일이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자체가 물론 뭐 안 힘든다는 건 거짓말인데 그래도 더 훨씬 더 재밌는 게 더 큽니다. 현장에 나가서 팀원들하고 차도 한잔 마시고 그 일 가지고서 서로 논쟁을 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건축주님들한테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을 때 그런 것들이 참 즐겁습니다.
예, 저희는 뭐 현장에서 항상 드립커피를 마시고요. 그리고 현장에는 항상 클래식 음악이 흘러야 마음이 평화가 옵니다. 커피 마신 지도 오래됐지만 현장에는 항상 커피와 음악이 따라옵니다. 예, 마음이 편안하고 일이 잘 진행이 됩니다. 예. 주택에 있어서 싸고 좋은 집은 없습니다. 돈만큼 집이 지어집니다. 용인 남사의 신난당 재미난당이라는 집이 있습니다. 그 집은 구조도 재미있고 아이들을 위해서 난방 자체를 건식 난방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아토피로부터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건식 난방은 일단 몰타를 쓰지 않기 때문에 시멘트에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독소가 일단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토피나 그런 것들이 좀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예. 뭐 크게 단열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insulation부터 해가지고서 분사형 단열재도 있고요. 뭐 우레탄 폼, 경질 폼과 연질 폼, 셀룰로스 등 다양하게 많습니다. 예, 그 중에 가장 뭐 저렴하기도 하고 성능도 좋은 insulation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열을 insulation 시공을 주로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단열 성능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들은 고밀도 insulation을 주로 사용하고요. 기밀하게 시공을 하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좋습니다. 저밀도 단열재를 시공했을 때는 상부에서 조금의 처짐 현상이 발생을 하긴 합니다. 근데 그게 습이 침투가 안 되면 괜찮습니다. 지금 고밀도들은 R24 정도 되면은 2x6 벽체에 시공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외부에 가변형 투습 방수지를 둘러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목조주택 단열재 시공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 얼마나 꼼꼼하게 잘 하느냐에 따라 성능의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뜯어본 집들 중에 외부에서 방수 처리가 안 돼서 습이 먹고 들어온 곳은 조금 처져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뭐 전혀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외벽에서 습이 먹어서 물이 탄 부분은 단열재가 침하되어 있었지만 옆에 물이 안 탄 부분은 처음 시공한 상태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그 결과 insulation이 충분히 단열 효과를 오래 지속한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목조주택은 친환경적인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아토피가 심해서 목조주택으로 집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목조주택에 짓고 사시면서 아토피가 개선된 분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재를 재활용해서 다시 집을 건축할 수도 있고요. 폐자재를 이용해서 다른 가구를 만들 수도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집을 계획하고 계시다면은 설계가 일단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자체적으로 설계 도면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계신 반철열 실장님이 계시고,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도면을 맞춰드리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저희와 같이 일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목조주택을 계획하고 계신 예비 건축주님들께서는 저희 나무집 협동조합과 손잡고 앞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나무집 협동조합 팀장 이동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